암환자 생활관리 실전 지침서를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댓글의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오기남 차가버섯 대표 오기남입니다. 차가버섯이 그리 좋다면 왜 약으로 만들어지지 않았냐는 분들이 계십니다. 합리적인 의심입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약의 원료로 사용되기 위해서는 품질이 균일해야 합니다. 봄에 만든 약과 가을에 만든 약의 효능이 차이가 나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차가버섯은 생장 환경에 따라 품질의 차이가 너무 큽니다. 차가버섯 백 개가 있다면 품질에 따라 일 등부터 백 등까지 줄을 세울 정도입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오래전 차가버섯을 사람 손으로 키우는 실험이 행해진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랜 실험의 결과는 실패로 끝났습니다. 차가버섯을 키우는 데는 성공했지만 품질 자체가 자연산 차가버섯에 비해 비교가 힘들 정도로 조악했기 때문입니다. 생긴 것만 차가버섯이었던 셈이죠. 차가버섯의 영양분은 시베리아의 자연과 시간이 키워내는 것입니다. 국내의 대기업인 D사도 차가버섯을 원료로 약품을 생산하기 위해 오랜 기간 노력했으나 이런 이유로 사업을 포기한 적이 있습니다. 품질의 균일함 외에도 차가버섯을 약의 원료로 사용하는 데는 또 다른 난관이 있습니다. 보통 약을 만들 때는 원료의 특정 성분을 추출하여 사용합니다. 차가버섯이라면 베타글루칸이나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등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성분들은 생리적, 기능적으로 단독적인 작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차가버섯의 여러 다른 유효 성분들과 유기적인 상호작용을 통해 효능을 발현합니다. 즉, 특정 성분만을 추출해서 사용할 경우 기존 차가버섯을 통해 섭취했을 때의 효능을 기대하기 힘듭니다. 물론 시베리아 현지에도 차가버섯을 원료로 한 약품이 개발되어 현지 약국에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약품들은 우리가 전통적으로 생각하는 약품이 아니라 차가버섯의 전체 성분을 추출하여 원료로 사용하는 약품들입니다. 우리나라 기준이라면 약품으로 분류되기가 힘든 제품들입니다. 차가버섯은 베타글루칸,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등이 모여 차가버섯의 효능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차가버섯 그 자체가 특유의 효능을 가진 독립된 영양 성분입니다. 따라서 차가버섯의 훌륭한 영양 성분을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것은 차가버섯의 개별 성분이 아닌 차가버섯 전체를 음용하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차가버섯이 약으로 만들어지지 않은 이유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